오늘 데이트한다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좀 라인 드러나는 옷 입었는데 어때?
그래. 그래, 오늘 무리하지 마.
무리 안 한 거야.
아, 그래?
자연산이라서.
무리. <laughs>
<laughs> 오늘 둘만이 더 입고 싶은데.
안 돼, 선생님 뵈야 돼. 우리 또 미안하지만 이제 필라테스 그러니까 또
<laughs> 오빠 왜 진짜 쑥스러워해?
어?
왜 진짜 쑥스러워해?
제가 이제 필라디아 하면서 커플 필라테스라고 명칭은 짓긴 했는데 혹시 보통 듀엣으로 알고 계시죠?
아, 그래요?
이제 듀엣 필라테스.
뒤에서 한다고요?
아니요. <laughs> 듀엣.
죄송해요.
<laughs>
아니, 왜냐면 제가 영어를 잘 몰라요.
우리가
영어를 잘 몰라서 그래요.
잘해서 제자리로 돌아오시고.
오빠, 근데 진짜 죄송한데 오빠 팬티 보여. 근데 내가 본 게 팬티인가. 자꾸 이렇게 하는데 저게 뭐지? 검은 게?
검은 거라니 아니야.
두 분이 같이 한번 매달려 보실 건데 유리님이 위로 매달리시고 윤승님은 아래에서 매달리실 거예요.
아래서
제가 떨어지면 오빠도 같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?
그쵸. 큰일 나죠. 가능하실까요?
자연스럽게 그러면 이제 합체 아닐까요?
그러면 다 나.
<laughs> 네.